와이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퀀트 Y입니다. 오늘은 4월 20일 오전 7시 40분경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단은 박스권 돌파 후 눌림 종목들 몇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면서 어떤 종목들이 좀 이제 손실을 좀 최소화할 수 있고 수익의 기회가 좀 극대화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도 하루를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 종목은 이제 소프트센입니다. 소프트센. 소프트센은 이제 3월 24일에 박스권 돌파가 나왔어요. 이 장기 박스권 돌파가 나왔는데, 연봉상으로 보시면 뭐 여기서 엄청 큰 빔이 하나 있긴 한데, 그런 것도 차치하더라도 이렇게 봤을 때 지난 3월 20일에 그 쏘았던 빔은 요런 박스 라인을 한번 싹 돌파해주는 라인이기 때문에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한 7년치 박스를 상단 돌파했던 종목이죠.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재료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코로나 이후 원격치료 관련주인 것 같습니다. 원격치료 일평균 5천여 건 소식에 관련주가 강세라고 되어 있는데, 자, 관련주 어떤 주가 있을까요? 이제 소프트센 있고, 인성정보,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이런 애들이 있는데, 자, 인성정보 한번 볼게요. 인성정보는 생각보다 차트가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예쁘진 않고, 소프트센이랑 또 뭐 있어요? 한글과 컴퓨터, 비트컴퓨터. 아, 잠깐만, 이거 좀 마이크 좀 놓고 얘기 좀 하겠습니다. 이게 또 마이크를 들고 있으니까 타자치기가 조금 힘들어요. 자, 비트컴퓨터. 요것도 박스 돌파는 아니죠, 차트가. 그리고 또 뭐 있죠? 유비케어, 케어랩스. 아, 이것도 별로. 일단은 코로나 후 재택치료, 뭐 자택치료? 뭐 재택치료 관련돼 가지고는 소프트센이 조금 이제 박스를 돌파하고 하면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 돌파 후 요런 자리에서 4월 7일에 또 매집 시그널도 포착이 되어 주었고요. 그 이후에 뭐 6% 급등했고, 그리고 어제 한 번 더 매집 시그널이 이제 나왔습니다. 자, 이 박스권 상단 돌파 후 눌리는 자리에서 매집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 요거는 그래도 나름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3,000원대에서, 그러니까 요거는 또 이제 고가가 한 14%대네. 3,000원대에서 매집을 좀 해가지고 끌고 가면은 한 5에서 10% 수익 구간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국가구 다음 종목은 이제 한국가구인데, 얘네는 이제 가구업체들이 부동산 규제 완화 기대에 강세라고 이제 라는 기사와 함께 3월 28일에 떴네요. 여기 3월 28일에 요거는 장기 매도 추세 라인 상방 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점과 고점을 이은 장기 매도 추세 라인, 요 고점과 요 고점, 요 고점을 이은 매도 추세 라인 우리가 그었을 때 요거를 강하게 돌파했죠. 시가 자체가 이 점상으로 시작을 했어요. 점상으로 시작해가지고 밀렸는데, 이후 흐름이 뭐 여기서 이제 요동을 치다가 요 매도 추세 라인까지 내려왔죠. 까지 내려오면서 이렇게 매집 시그널 땅땅땅 이제 만들어줬고, 평균 단가 한 7,000원 선에서 잡고 있었으면은 이것도 한 5에서 10% 구간은 이제 나올 수 있었던 종목이죠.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장기 매도 추세 라인을, 장기 하방 추세 라인을, 이것도 작년 2021년도 6월 달부터 이어온 그런 매도 추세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단에 박스권 상단을 우리가 이제 요 고점으로 잡았을 때 요 8,750원 라인은 완전하게 돌파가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아쉬움으로 남긴 하지만, 그래도 단기간에 5,500원대에서 이렇게 이제 돌파를 해주고, 장기 매도 추세 라인 돌파를 해주고 나름 안착하려는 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수 추세 라인 지지 받을 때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되고요. 어쨌든 정책과 관련돼 가지고 엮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규제 완화, 요게 가구 업체들의 어떤 매출 증대로 어떻게 이어질지는, 일단은 뭐 집을 많이 사고 해야지 이게 실질적인 매출 증대라든지 이익 증가로 이제 이어질 텐데, 이게 어느 정도로 파급력 있는 재료일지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종목은 케이피에프. 요건 석탄 관련주죠. EU의 러시아 석탄 제재 석탄주가 급등했다. 관련주로는 이제 GS글로벌이 있어요. GS글로벌이 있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요 4월 11일에 검색식에 포착이 됐지만 제가 이제 언급을 안 드리는 이유는 아직 고점이라는 판단이 들어서입니다. 자, 레이더 포착이 되긴 했지만 어제 다시 상방 약간의 소폭 상승하면서 매집 시그널은 포착이 또 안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괜히 이제 말씀드렸다가 고점에서 물리는 분들이 계실까봐, 혹시라도 물리는 분들이 계실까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요런 것들은 고가놀이한 종목은 전 아예 언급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보시면 GS글로벌도 이렇게 장기간 이어오던 박스 라인을 강하게 돌파를 했고, 그리고 이제 안착하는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그널이 뜨면은, 매집 시그널이 뜨면은 한 번 더 제가 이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관련돼 가지고 케이피에프가 있는데 솔직히 GS글로벌보다는 힘은 좀 약한 것 같긴 해요. 뭐 연봉상 이런 매물 구간 라인도 있긴 하고 요런데 걸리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일봉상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이어왔던 장기 매도 추세 라인은 돌파를 했고 안착하려는 시도가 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눈여겨봤다가 기회가 오면은 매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송원산업. 자, 송원산업은 어떤 종목인가? 얘는 뭐 수요 개선과 기관 매수의 견조한 우상향 추세 하면서, 자, 송원산업은 폴리머 안정제와 코팅제, 연료 첨가제 등을 제조하는 글로벌 산화방지제 2위 화학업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 Tin원제는 반도체 및 코팅 쪽 호황으로 수요가 대폭 개선되고 있다. 수요가 개선되다 보니 수급이 중요한데 투신과 사모펀드 등 기관의 매수세가 상당히 강해 주가가 탄력을 받은 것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이것도 많이 오르긴 했죠. 오르긴 했는데 뭐 요런 저점에서 잡을 것인가, 아니면은 박스권을 돌파하고 달리기 시작하는 그런 구간에서 저점을 잡을 것인가, 이건 또 다른 문제죠. 그러니까 아예 요런 데서 그 바닥을 잡고 갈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장기 박스를 상단 돌파하고 안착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에서 잡고 갈 것인가, 요거는 좀 다른 문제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돌파 후 눌림 자리, 돌파 후 저점 확인 자리, 요런 자리가 시간을 좀 많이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연봉도 나쁘지 않죠.
연봉상 2018년 저 고점이 하나 있긴 했었어. 여기 한 41,000원대 이제 고점이 형성이 돼 있는데 지금 요 자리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 한 1년, 2년 정도 고점 돌파, 박스권 상단 돌파 후 흐름을 이어가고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자, 비올. 이것도 요즘 많이 나왔어요. 요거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재료가 뭐지? 재료가 뭘까요? 재료는 딱히 특징주라고 해가지고 보통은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안 나오네. 자, 비올 같은 경우는 왜 제가 이제 언급을 하느냐면 이것도 이렇게 장기 매도 추세 라인을 이렇게 빼꼼 머리 들면서 상방 돌파했기 때문에 돌파 후 눌림 자리에서 한번 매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돌파 이렇게 하고 눌릴 때 요 매수 추세 라인 저점과 저점을 이은 매수 추세 라인까지 내려오면서 매집 시그널이 뜨면은 손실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그 매집 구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라온테크. 요거는 근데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단은 제끼고, 무림 SP. 요것도 이렇게 봤을 때는 돌파예요. 장기 매도 추세 라인 돌파인데 매집 시그널은 뭐 나오진 않았고 약간 움직임 자체는 깔끔하진 않습니다. 좀 많이 흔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막 이런 데서 막 어설프게 잡기보다는 아예 아싸리 그냥 매수 추세 라인 좀 기다리던가. 여기서 이렇게 또 매수 추세 라인이 기울기가 급격히 또 올라갔죠. 일단 저점의 시간당 변화량은 증가했기 때문에 가속도가 붙긴 하는 것 같아요. 붙긴 하는 것 같지만 요런 데서 잡으면 정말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리고 하인크코리아 요거 보면은 하인크코리아, 자, 모바일 간편 결제 사업 강화의 상한가라고 돼 있는데 상한가 이후 요 박스 돌파죠. 여기, 여기, 여기 돌파 후 고가 놀이 중입니다. 지금 매물소화 구간이라고도 하고 이제 고가놀이라고도 하는데, 하인크코리아 같은 경우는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 바로다 사업의 속도를 낼 것으로 알려짐하면서 QR과 NFC 기능을 접목한 모바일 오더 서비스를 통해 소상공인의 스마트 상점화를 도울 계획으로 전해졌다. 이와 관련 동사가 2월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 BODS 랭크를 인수한 데 이어 3월 29일 열린 정기주주총회에서 데이터베이스 및 온라인 정보 제공업, 컴퓨터 시스템 통합 자문 및 구축 설비 등을 사업 목적에 추가했음. 이에 동사는 스타벅스의 디지털 flywheel 전략 적용해 소상공인들의 스마트 상점 시장을 노릴 것으로 전해짐. 소상공인들의 스마트 상점 시장. 이게 뭐지? 한편 바로다는 고객들의 매장에서 키오스크가 아니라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주문부터 결제까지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별도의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지 않고 QR코드를 이용해 바로 주문 가능한 것이 특징임. 그렇군요. 요런 재료가 있긴 한데 얼마만큼 상용화가 될지는 잘 모르겠네. 근데 차트는 확실히 살아있어요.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요런 돌파 후 눌림자리, 매수 추세 라인이 여기 하나 있고 지금 약간 또 급격해진 추세 라인 하나 더 있긴 한데 요런 자리 이렇게 닿으면은 매수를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아니면 아싸리 매집 시간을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 살펴보겠습니다.